서울시가 홀로 시작한 변화는 이제 새로운 정부와 함께 만드는 거대한 변화입니다. 서울시 정책은 이제 새로운 정부의 정책입니다.
서울의 혁신이 대한민국 혁신의 기준이 됐습니다. 서울시가 정부에 건의한 과제의 59%가 대통령의 공약과 일치합니다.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국공립 어린이집 등 서울의 생활 밀착형 정책이 전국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2018년 시민의 삶을 바꾸는 혁명은 계속됩니다. 서울은 사랑에 투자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사랑하고 결혼하고 아이를 낳는 것조차 부담스럽습니다. 우리 세대에게 출산은 자신의 삶의 안정과 성장을 포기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저출산 사회라는 단어는 현상만을 담고 있습니다. 본질은 여성이 아이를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삶을 희생해야 하는 각자 도생 사이의 문제입니다.
서울은 출산 보육 공공 책임제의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 영유아 보육은 국가가 공동으로 책임져야 합니다. 서울의 보육 책임제가 중앙정부로 확장되길 희망합니다.
올해 국공립 어린이집은 1,500개소를 돌파합니다. 2011년 걸어서 평균 25분 거리에 있던 국공립 어린이집은 평균 9분 거리로 가까워졌습니다. 2020년 어린이집을 다니는 영유아의 2명 중 1명은 더 가까운 거리에 있는 국공립 어린이집에 다니게 될 것입니다.
2018년 서울 시민의 삶을 바꾸는 혁명은 계속됩니다. 서울은 미래에 투자하겠습니다.
서울은 불평등과 불균형을 해소하는 방안으로 위코노믹스, 모두를 위한 경제를 선포하고 실행해 왔습니다. 서울은 경제민주화 도시 서울, 노동존중특별시 서울을 만들고 청년의 미래에 투자합니다.
지금 세계는 4차 산업혁명이라는 큰 흐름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혁신 없이는 성장할 수 없고 성장 없이는 분배도 어렵습니다.
서울은 혁신 성장을 통해 모두를 위한 경제를 실현하려 합니다. 서울은 더 많은 일자리를 만드는 혁신 성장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바이오, R&D, MICE, 도심 제조, 문화 콘텐츠 산업 등 서울형 5대 유망 산업을 중심으로 거점을 구체화하고 전 세계 혁신가들이 모이는 창업 친화적 생태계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서울은 태양의 도시가 됩니다. 이미 서울은 시민들의 힘으로 지난 5년간 원전 2기분의 에너지를 생산하고 절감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서울의 노력은 세계적인 모범 사례가 되고 새로운 정부의 에너지 전환 정책을 이끌고 있습니다.
더 열심히 가겠습니다. 서울은 2022년까지 원전 한기 설비 용량에 해당하는 1기가와트를 태양광으로 보급합니다. 또 서울은 세 가구당 한 가구에서 태양광 에너지를 생산하게 됩니다.
도시 자체가 지속가능한 에너지가 됩니다.
서울은 미래 세대인 청년에 투자합니다. 청년수당, 청년 공공주택, 청년 뉴딜 일자리가 더 확대됩니다.
서울은 또 하나의 미래 세대인 50플러스 세대에 투자합니다. 인생 이모작이 가능한 50플러스 재단은 더 견고해집니다.
또한 서울은 인구 변화에 따른 다양한 가족의 형태에 적극 대응하려 합니다. 1인 가구와 다문화 가족에 대한 지원을 다양하게 마련하겠습니다. 서울의 정체성은 다양성입니다.
2018년 시민의 삶을 바꾸는 혁명은 계속됩니다. 서울은 평화에 투자하겠습니다. 서울이 지난 68년간의 평화는 수많은 시민들이 매 순간 쌓아올린 용기와 성실로 지킨 것입니다.
서울역에는 유라시아 철도의 출발점이라는 이정표가 높이 세워져 있습니다. 유라시아 철도는 대륙으로 연결되고 유럽으로 뻗어간다면 서울은 섬이 아니라 세계 시민이 모이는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서울은 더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더 먼 길을 가겠습니다. 서울은 한반도 평화를 위한 문재인 정부의 발걸음에 발을 맞추어 늘 함께하겠습니다. 남북관계는 평화이고 연결입니다. 서울은 담대한 비전을 갖고 남북 교류와 도시 외교의 기반을 탄탄히 하겠습니다.
서울은 세계에서 가장 회의하기 좋은 도시이며 한 해 외국인 관광객 1,300만 명이 찾는 글로벌 도시입니다. 서울은 세계 시민과 함께 살아가는 평화의 도시입니다.
서울은 이미 위대한 도시입니다. 위대한 도시는 거대한 건물과 거인의 나라가 아니라 평범한 시민들의 힘으로 역사가 쓰여지는 도시입니다.
내 삶을 바꾸는 서울의 혁명은 새해도 계속됩니다. 새로운 삶의 도시 서울은 사회적 우정으로 연대하고 협력하는 도시입니다. 내 삶을 바꾸는 행복한 예정에 우리는 함께 하겠습니다.
내 삶을 바꾸는 서울의 혁명은 새해에도 계속됩니다.
내 삶을 바꾸는 행복한 여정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